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특징주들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안 좋은 뉴스부터 먼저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전에 제가 예전에 이런 것을 찍어드린 적이 있죠. 자, 갭하락 종목, 여러분들 여기 갭하락 종목 매매법입니다. 일봉이나 주봉 갭하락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매매하는지 요거 3개월 전에 찍어드렸거든요. 요거 여러분들 제가 주식하면서 그래도 여러가지 노하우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이거 여러분들 꼭 보시면서 요거 지식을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말씀드렸나 하나 보겠습니다.
말씀드릴게요. 주봉도요. 여러분들 이거 차트를 잘 보세요. 주봉이 여기서 보면은요, 이렇게 주봉들을 따라라 보면은 갭으로 떨어지는, 월요일날 갭으로 떨어지는 날 주봉 있죠. 여기서도 갭으로 떨어졌죠. 이날도, 2주도. 그러면 하락할 확률이 높다. 여기서도 보세요. 주봉 월요일날 시작이 시가가 0.7%, 여기에서 지지하던데 0.7%인데 이렇게 갭으로 떨어지면은 이렇게 하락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 100%는 아닙니다. 100%는 아닌데 그럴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웬만한 주봉을 다 보시면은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서 갭으로 떨어지는 경우, 여기서도 보면 갭으로 떨어졌죠? 그러면 이렇게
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갭하락 종목에 대해서 싸다고 아무 데서나 잡지 말라고 말씀드린 영상도 있고요. 요 영상도 있고 이렇게 찍어드렸죠. 자, 여러분들 오늘 메타버스하고 XR기기 관련주들이 지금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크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애플에서 MR 헤드셋 XR 기기죠. 요거에 대한 것에 이제 나온다라고 해서 얘네들이 급등을 했었는데 지금 장 시작 전에 바로 내년 하반기에 출시할 것 같다라는 뉴스가 뜨면서 얘네들이 다 급락을 했습니다. XR 기기 얘네들이 이렇게 급등을 해가지고 메타버스도 XR 기기로 보는 이게 뭐예요? 메타버스잖아요. 근데 메타버스도 따라 올라갔죠. 그런데 얘가 출시를 연기를 시킨다라고 하는 뉴스가 나오면은 메타버스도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렇게 지지하던 거에 갭으로 떨어지면 일단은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그런데 특히나 주봉으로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리죠. 주봉에 월요일날 시작이 갭하락하면은 조심하셔라. 여기에서도 한번 보여줬네요. 얘는 뉴프렉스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거를 딱 아셨어야 돼요. 특히나 뭐 여기서도 이렇게 지지를 하려고 하다가 여기서 갭하락하면서 급락을 했었죠. 여기도 보시면은 9월 26일이네요. 9월 26일 여기서도 딱 여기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다가 여기서 갭하락하면서 이렇게 내려갔죠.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조금 아셔야 돼요. 아무튼 이런 것들 참고적으로 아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안 좋은 것부터 메타버스도 다 급락을 하고 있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스킬을 많이 기르셔야 됩니다. 요거 아셔야 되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얘네들은 다 XR 기기 관련주잖아요. 얘네들은 다 급락을 하고 있는데 나무가는 왜 안 떨어질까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도 분석해드린 종목, 여기서도 분석해드린 종목, 그런 다음에 얘는 이렇게 해서 갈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분석해드린 종목. 그래서 뭐 수익률 많이 드렸죠. 근데 얘도 XR 기기 관련주거든요. 카메라 렌즈. 근데 얘는 카메라 모듈이죠. 아무튼 얘는 왜 안 떨어질까요? 만약에 이 오른 것이 XR 기기 때문에 뭐 애플 때문에 오른 거라 그러면 얘는 급락을 해야 돼요. 얘 뉴퓨렉스처럼 이렇게 급락을 해야 됩니다. 얘는 다 반납했죠 지금. 그런데 나무가는 왜 안 떨어질까요? 그거는 애플 헤드셋이나 이거 XR 기기 쪽으로는 얘는 영향력이 크게 극소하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시고요. 오히려 얘는 오늘이 안 갖고 계신 분들은 매수 타점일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이렇게 떨어졌다가 얘는 들어 올리죠. 얘는 메타버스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오른 게 아니라 자율주행, 로봇 뭐 이런 것 때문에 올랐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뭐 카메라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얘는 더 갈 것 같습니다. 요거 개미털기를 한번 싹 했네요. 지금 투신 뭐 얘네들 다 나가고는 있는데요. 프로그램은 계속 사네요. 저는 아직 나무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세력이 안 빠졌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무튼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들어가는 거 아니죠. 이렇게 이격이 벌어졌는데 제가 잡아드린 건 여기입니다. 요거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갭하락하는 종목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셔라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징주, 제가 2주 전에 말씀드린 종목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드렸고요. 태평양물산이 여기에서 바닥에서 요즘에 21선 이렇게 뚫어놓고 이렇게 있는 것들이 한번 이렇게씩 쏘고 있습니다. 아, 셉니다. 여기까지 그냥 단번에 가네요. 단번에. 요거 혹시라도 여기 61선 눌려주면 한 번 더 가는 흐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태평양물산 여기서 61선 지지하면 한번 매수 타점 잡아서 한번 해보시라 그랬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2주 전인데 며칠 후죠.
태평양물산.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에서 보면은 제가 정확하게 61선, 여러분들 61선 눌러보면 잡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은 61선 이탈하면 손절. 그럼 여기에서 자꾸 하면 뭐 1, 2% 손절 나오겠죠. 먹을 자리는 많잖아요. 이렇게 세력이 엄청 들어왔는데 지금 몇 프로나 수익 드렸나요? 한 1,500원에서 뭐 2,000원 가까이 갔는데 뭐 30% 정도까지 수익을 드렸네요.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태평양물산. 아, 제가 봤을 때는 아직도 세력이 좀 덜 빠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지금 제가 급등주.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태평양물산. 자, 여러분들한테 여기에서 했을 때 61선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수익을 드렸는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얘 세력 안 빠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쏘고 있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세력주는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추세 매매를 하고 이런 차트 분석을 하시면 이런 거를 다 드실 수 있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제는 뭐 분할 매도 관점인 것 같고요. 또 아직도 좀 세력이 덜 빠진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이렇게 쭉 내려오지 않으면은요, 만약에 여기 241선에 위에서 끝나준다 하면은 다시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241선 여기 지지하는 거 보고 또 한번 전략을 잡아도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뭐 만약에 오늘 이렇게 쭉 빠가지고 쭉쭉쭉쭉 빠지는 흐름이 나오지 않는 이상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안 빠진 것 같습니다. 태평양물산이요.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음 주 특징주 어제 다 분석해드렸죠? 어제 분석해드렸는데 제가 어떤 강력한 세력이 나온 테마가 있다 그랬습니다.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강력한 세력이 붙은 테마가 있습니다. 한동훈 관련주거든요. 지금 뭐 뉴스나 얘네들 뭐 강력하게 뭐 얘기도 안 나오는데 주가는 엄청나게 강합니다. 특히 태양금속이 지금 대장이고요. 부방도 금요일날 한번 쐈죠. 요거는 제가 분석해드린 종목이죠. 거기에서 오파스넷, 노을 얘네들을 필두로 해, 지금 태양금속을 필두로 해가지고 얘네들이 상당히 차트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 한번 관심 깊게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지금은 아마 단기 추세 매매 잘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좀 보면서 매매해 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어저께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1개월 전에 부방 말씀드렸죠. 부방, 여기 부방 분석한 거
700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도 좀 매집들이 좀 보이는 거 보니 일단은 여기에서 끝날 수도 있지만 지금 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더 갈 수 있는 힘이,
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부방이요. 2,700원 이상까지 간다라 그랬고요. 자, 노을. 자, 오늘, 어저께군요. 오늘 아침이 아니라 어저께 제가 한동훈 장관 관련주 이게 딱 분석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대구 신공항 관련주도 분석해드렸는데 같이 여기에서 노을 왔다가도 상관은 없는 차트고요. 이 단기는 요 21선 깨지 않는 선에서 요렇게 했다가 여기 먹어주는 흐름 나오고 그런 다음에 눌렸다가 한번 쏘는 흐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한동훈 장관 관련주죠. 자, 한동훈 제가 어저께 잡아드린 거죠, 이거요. 어저께 대선. 자, 여러분들 제가 요거 잡아드렸죠? 어저께 강력한 세력이 붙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부방은 제가 여기에서 끝나기보다는 여기까지 2,700원까지 갈 것 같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 근처까지는 갈 것 같다. 아마 여기에서 이제 분할 매도 관점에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직도 세력이 안 빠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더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오파스넷 요렇게 지금 엄청 세죠. 지금 얘가 대장입니다. 지금 대장은 얘 오파스넷이고요. 그리고 노을, 오늘 대장은 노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보셔야 되는 거는요, 이게 지금 121선을 이렇게 저항을 받고 있는 이 선을 딱 넘어서 시작하면은 일단 갭으로, 여러분들 갭으로 월요일날 갭으로 시작하는 것들은 관심을 갖고, 아까 말씀드렸죠. 갭 하락하는 거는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갭으로 시작하는 거 월요일날 이런 것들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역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 갭으로 하락하는 것들은 조심하셔야 된다. 자, 이거를 보시는데 아무튼 엄청나게 오늘도 쏘고 있네요. 제가 봤을 때는 나머지들 세력 안 빠졌는데 얘도 세력 안 빠졌어요. 제가 봤을 때는 얘도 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아무튼 제가 강력한 세력이 붙은 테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어저께 다 분석해드렸던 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뭐 PM풍년 뭐 얘네들도 제가 수익 다 드렸죠. PM풍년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해드렸는데 요거 361선을 안 깨면 간다라 그래서 지금 ING 중입니다. 얘도. 그리고 SG글로벌 얘도 ING 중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얘도 지금은 241선 안 깨면 한번 쏘는 흐름 이렇게 갈 수 있다. 요거는 김동연 관련주죠. 아무튼 이렇게 움직이네요. 김동연 관련주도 지금 조금씩 돌아가면서 쏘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런 것들 저는 더 갈 거라고 보네요. 얘네들. 자, 그리고 제가 12월 2일에도 화장품 에스테틱 보셔라 말씀드렸습니다. 화장품 에스테틱 금요일날 좀 보셔라. 그리고 화장품 예 좀 갈 것 같고요. 애경산업 더 가네요 지금. 아무튼 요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화장품 좀 쏠 것 같고, 여기 다음 주 관련주들 제가 화장품 에스테틱 간다 그랬죠. 11월 30일에도 제가 화장품 관련주들 새벽에 드렸습니다. 새벽에 오늘 이후 관심 화장품 카지노 뭐 이런 것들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서도
한다, 해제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는 가던 길을 가고 있어요. 지금 181선 지지하는 게 보이니까요. 여기에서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도 있습니다. 181선만 이탈하.
자, 제가 애경산업은 예전부터 잡아드린 종목이죠. 자, 애경산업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에서 삐쭉삐쭉 할 때 여기서 눌림목에서 잡아보셔라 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181선 여기 다시 지지하는 모습 보여서 181선 이탈하지 않으면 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요. 화장품 애들 간다라 그랬죠. 다 가죠. 뭐 제가 봤을 때는 예전에 씨앤씨인터내셔널 얘 세력이 있다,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해드렸습니다. 강력합니다. 지금 얘도 지금 차트가 상당히 좋습니다. 얘 지금 여기를 다 뚫었거든요. 지금 여기 먹어주는 흐름 나오고 여기서 끝날 수도 있고요. 여기서 먹어주는 흐름 나오면 한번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화장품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화장품 애들 조금 더 갈 수 있습니다. 얘네들은 제가 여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 특징주에 말씀을 좀 드렸죠. 여기에서도 화장품이나 에스테틱 얘네들 추세에 따라 스윙도 가능하다. 얘네들 좀 더 갈 수 있다. 왜요? 왜 이거를 말씀드렸죠? 지금 시진핑이 지금 이제 오미크론에 대해서 여기에서 말씀을 좀 드렸죠. 여기 reopening 관련주를 봐라. 그래서 어저께 뭐라고 말씀드려요? 대전이 내년부터 실내 마스크 해제 예정이다. 중국 시진핑 발언은 오미크론은 치명적이지 않다. 방역 완화 기대감. 제가 어저께 요거를 정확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reopening 관련주 중에서 뭐가 으뜸이라 그랬어요? 실내 마스크를 이렇게 하면 해제하게 되면 화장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화장품. 그 다음에 에스테틱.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게 뭐예요? 제가 reopening 중에서 저게 카지노라 그랬습니다. 카지노. 요렇게 말씀을 좀 드렸죠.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카지노도 오늘도 움직이고 있죠. 제가 요거 카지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조금 더 움직일 것 같네요. 자, 애경산업 해드렸고요. 자, 여러분들 12월 2일날 제가 요거 분석해드렸습니다. 오늘 눈에 띄는 종목이 있다.
61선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은요, 좀 스윙으로 보시는 분들은 21선입니다. 근데 21선 잠깐 61선 나갔다가 이탈했다가 21선만 깨지 않고 이렇게 타고 올라오면은 얘가 61선이랑 21선이랑 이렇게 골든 크로스 하면서 얘 한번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차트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거 케어젠 한번 단기는 61선, 스윙은 21선 손절 잡고 요렇게 한번 한 다음에 여기 한번 여기까지 가는 분할 매도 관점에서 한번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케어젠요. 오늘 여러분들 화장품도 가고 있지만은요, 지금 바이오 애들이 괜찮아요. 바이오 애들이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바이오를 보셔라. 여기에서 보셔야 될 종목은, 보셔야 될 섹터는 여기에 보면은 바이오도 있다. 자율주행 바이오 이런 거 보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거기에서 좋은 종목, 차트 좋은 종목 제가 케어젠을 잡아드렸습니다. 케어젠. 자, 보겠습니다. 일단은 AACR 여기서 보면은 바이오들이 오늘 시장이 눌리는데도 이렇게 괜찮죠. 제가 바이오들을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바이오를 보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케어젠 제가 이날 61선 저항을 받는 걸 뚫는 걸 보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요거 강하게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간다. 여러분들 이런 걸 보셔야 돼요. 61선 딱 뚫어가는 거. 제가 현대로템도 엄청 잘 잡아줬죠. 요렇게 여러분들 요런 차트를 외우셔야 돼요. 요렇게 61선 저항 맞다가 61선 뚫는 거 보면은 여기 61선 위에서 잡아라. 이렇게 이탈만 안 하면 된다. 물론 현대로템은 저는 여기서 잡아드린 종목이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도 없으신 분들 한번 잡아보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케어젠도 수익 많이 드렸고요. 그 다음에 기가레인 아침 선물로 제가 드렸었죠. 10일 전에 기가레인
드릴게요. 단기적으로는요, 여기 상한가 흐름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은 얘 한번 쓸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기가레인이요. 5G 관련주 자, 보시면은요, 기가레인 여기 상한가 흐름 여기만 깨지 않으면 간다라 그랬죠. 지금도 아직도 ING 중입니다. 저는 더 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것도 수익 추가드려요. 지금 금요일에도 한번 쌌었는데 지금도 쏘네요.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더 갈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충전소 관련주 제가 보라고 말씀드렸죠. 충전소 관련주. 예, 충전소 관련주들 한번 다 보세요. 여기 있는 거. 아직 덜 쌌습니다. 얘네들. 그 중에서 제가 와이엠텍
19,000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요게 움직이잖아요. 19,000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요, 원래는 여기 갭만 띄운 자리 여기만 안 메꾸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 갭 띄운 자리가 좀 넓어서 여기 19,000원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여기 30,000원까지 가는 흐름 나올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봅니다.
자, 와이엠텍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YMC가 아니라 EM텍이죠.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종목 여기에서 잡아드렸고, 여기 19,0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갭 메우지만 않으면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이날 종가가 19,000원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만 19,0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고, 여기까지 한번 찔릴 수는 있다. 갭만 메우지 않으면 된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날에 이렇게 잡으셨으면은 지금 수익이 몇 프로입니까? 또 거의 20% 가까이 이렇게 아마 이렇게 분할 매수하셨으면 20% 가까이 지금 수익이 나셨고요. 20%도 더 나셨었겠네요. 여기 쌌는데 저는 아직도 ING 중입니다. 지금은 이제 여기 21,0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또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충전소 관련주 제가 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이렇게 간다. 여기까지 간다라고 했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차트를 읽으실 줄 아셔야 되고요. 차트 흐름에 따라서 대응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뭐 목표가가 얼마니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얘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에서 분할 매도 관점이지만 갑자기 급락이 나오면 대응을 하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이 차트의 흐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전략을 세우고 매일매일 전략을 세우셔야 돼요. 내가 갖고 있는 종목들은 돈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종가가 끝났고 내일은 전략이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뭐 별 움직임이 없다라 그러면 다 이렇게 한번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또 갑니다 라고 해석을 하고, 만약에 여기 이탈하면은 수익 실현 하셔야죠. 일단은 분할로 매도를 하셔야죠. 여기에서 매수하셨으면. 왜냐하면 다시 이 수익이 이렇게 다시 반납이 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하셔야 돼. 이런 작업들을 여러분들은 꼭 하셔라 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수익 많이 드렸네요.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저희 채널 제가 활성화가 돼야지 2023년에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좋은 방송 많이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활성화를 하기 위해 추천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좋은 영상 많이 찍어 드릴 테니까는요. 후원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는 도움이 되는 영상들 많이 많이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여러분들도 저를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을 찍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12월이요. 12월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는요. 오늘 전략을 다시 잘 세워보세요. 그러면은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는 12월 한 달 동안에 잘 갈 수 있는 섹터들 잘 선점하셔가지고 이렇게 쏘는 거 한번 수익을 내셔서 2022년 마지막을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길 제가 항상 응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주말에 찍어드린 영상 잘 보시면서 좋은 종목들 많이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